코로나19 다시 확산 중입니다. 대한민국, 중국, 홍콩, 싱가포르 모두 확진자와 양성률이 급증하고 있습니다. 한국 현황 1일 확진자 다시 2만 명대, 중증 병상 사용률 65%, JN 1변이 확산 중, 고령층 요양병원 중심 집단 감염 발생. 홍콩 양성률 13.7%, 1년 만에 최고, 사망자 30명, 중증 환자 치명률 40%, 어린이 고열 환자 급증, 대부분 백신 미접종. 중국 본토 양성률 3월 말 7.5%, 5월 16.2%, 확진자 수 2배 증가. 하지만 전문가들 아직 통제 가능. 싱가포르 주간 확진자 14,200명, 전주 대비 28% 증가, 입원자 30% 증가. 1년 만에 통계 재공개. 공통 위험 요인, 고령자, 기저질환자, 백신 미접종자, 그리고 어린이 환자 증가. 방역 당국 권고, 추가 접종 필요, 기본 방역 수칙 재확인, 고위험군 보호가 핵심입니다. 지금은 대규모 위기는 아니지만 고위험군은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. 구독, 좋아요.